잠들거라 바르거라 가르쳐 주신 스승의 마음을 어버이시다.
선생님, 카메라 보고 와주십시오. 찍습니다. 하나, 둘, 한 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합니다. 설강용 선생님 오셨습니다. 김영욱 선생님 오셨습니다. 박상도 선생님 오셨습니다. 박원상 선생님 오셨습니다. 신인성 선생님 오셨습니다. 정희규 선생님 오셨습니다. 강신구 선생님 오셨습니다. 오현세 선생님 오셨습니다. 정월수 선생님 오셨습니다. 안상태 선생님 오셨습니다. 현직 모교 교장 선생님을 하고 계시는 유훈섭 선생님 오셨습니다. 김혜웅 교감 선생님 오셨습니다. 동지 여러분들, 오늘 우리에게 모두 사회에서 각자의 삶에 매진하느라 그동안 찾아뵙지 못한 은사님들께 큰 절로서 송구함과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차렷! 큰절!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감사합니다. 은사님들은 귀빈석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